어, 안녕. 지금 어, 여기 친구, 여기 이 친구 옆에 앉아야겠다. 이게 뽀로, 얘 뽀로로? 안녕하세요. <laughs> 얼굴을 드러내고. 얘, 얘 이름 뭐였더라? 라마에 나오는 그 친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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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갑자기 얼굴을 들이민 이유는 어, 채널, 채널명, 채널명을 제가 어, 변경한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어, 오늘 에그리나를 그래 채널로 변, 채널, 채널명을 변경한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제가 채널, 그래 채널의 주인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 제 얼굴을 들이밀면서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채널명을 갑자기 바뀐 채널명을 설명드리고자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제가 음, <laughs> 아, 쑥스럽다. 음, 지금 퇴근길에 음, 크게 맘먹고 얼굴까지 들이밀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계속 미뤄지더라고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 에그리나를 갑자기 바꾼 이유는 어, 에그리나가 너무 많이 그 채널명으로 사, 사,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같이 거기에 합류해서 어, 채널명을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가 싶어서 굉장히 많이 고심을 했는데요. 어, 얼굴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뭐, 어, 그, 그 채널명을 계속 쓰자니, 그러니까 너 얼마나 많냐면 유튜브 개인 유튜버만 여섯, 일곱 명 되고, 어, 단체 유튜버들이 한 수십 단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어, 뭐 이름은 순 우리말에 굉장히 예쁜 이름이지만, 사랑스러운 이름이지만 제가 그거를 과감하게 바꾸기로 결정을 하고, 음, 그냥 아무 말 없이 먼저 바꿨는데, 어, 일단은 설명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이 계속 미뤄지고 있지만, 어, 과감하게 얼굴을 들이밀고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는요, 그 그래 채널이라고 왜 바꿨, 왜 그래 채널로 바꿨냐면, 제가, 음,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음, 어, 그게 제가 이제 한동안 같이 일하던 동료들과 이제 대화를 하고 뭐 일을 하는 그런 일할 때 보면 말, 어, 말 끝에 그래 그래 어, 좋아 좋아 알았, 알았다는 뜻이에요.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좋아 그래 그래 알아 그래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한 번 더 반복을 강조를 하, 하는 차원에서 그래 그래 이렇게 말을 하곤 했어요. 그게 습관이에요. 습관, 습관이 들어서 그래 그래 이렇게 말을 하곤 했는데, 어느 동료가 그렇게, 어, 제가 그래 그래 말하고, 아, 말하는 습관을 캐치해내서, 어, 저한테 자꾸, 음, 장난삼아 놀리기도 하고, 어, 같이 그래 그래 이러면서, 어, 좀 재미, 재미있게 본인이, 본인이 더 재미있어 하면서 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아, 내가 그렇구나. 저는 사실, 사실 잘 몰랐어요. 그랬는데, 아, 음, 내가 그렇게 많이, 많이 쓰고 있었구나. 어, 그러면서 저는 이제 뭐 새삼 뭐 느꼈긴 했는데, 저는, 어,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스타일이고 긍정적인 사람이라서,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라서, 음, 보통 때 보면, 어, 머리가 막, <laughs> 보통 때 보면 많이, 많이 그래 그래를 많이 외칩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러는데, 음, 그래 그래 채널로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근데, 어, 이미 있더라고요. <laughs> 이미 그래 그래라고 말하는, 음, 아, 활동하고 있는 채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과감하게 그냥 그래, 그래 채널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음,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다시 생각해보면 그래 채널이 굉장히 단순 명료하게, 다, 단순 명료하게 그래, 그래, 오케이 이, 이런 뜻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인드의, 어, 그런 채널로 저는 하는 것이 굉장히 저는 제 소신에도 좋고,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제, 제 생각에 제, 제, 제가 물론 만들었지만 여러 사람의 의견도 좀 들어봤는데 괜찮다고 하시, 하시기도 해서, 어, 이렇게 그래 채널로 정하기로 했고요. 정했고요. <laughs> 이미 정했지 참. 어, 일을 시작을 했고 해서, 어, 동영상을 이제 틀 안에, 틀 안에서 동영을, 동영상을 찍어서 바로바로 올리고 소통하는 그런, 그런 쪽으로 방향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하여튼 그래그래 구독자님이 얼마 많지는 않지만 앞으로 그래 채널이, 어, 더욱더 열심히 성장하는 그래 채널이 되도록, 어, 저희가 더 노력할 것이고요. 음, 제가 얼굴 공개한 것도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얼굴을 공개를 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어, 사회, 뭐 제가 사-, 사회 문제를 꼭, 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사회 문제나 환경 문제, 환경 문제, 그리고 사회 문제, 어, 그런 거를 뭐 제가 깊이 심도 있게 다루지는 못하지만, 어, 같이 참여한다는 그런 취지로 같이, 음, 소통한다는 취지로 하려고 합니다. 제 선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을 제가, 어, 여러 사람들과 같이 하고 싶어서, 활동하고 싶어서, 어, 제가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요. 어, 점심 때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여기로 출근하기 시작한 지 삼 일 됐어요. <laughs> 재밌다. 아이고, 사람 지나가. 네, 하여튼 지금 저 점심시간이 끝나가니까 제가 다시 들어가야 되거든요. 제가 그래 채널을, 어, 하면서 제 마음을 그분들이, 어, 여러분들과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과 구독자님들, 어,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자, 어, 지금, 어, 제가 퇴근길인데 다섯 시 십삼 분, 십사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석촌호수, 석촌호수예요.